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남 화순 화학산에 왔습니다. 이곳 화학산은 풍력발전기와 또한 백패킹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을 오시려면 화학산 주차장을 검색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주차장에 출발하여 마을길 사거리로 갑니다. 마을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출발점에서 2km 정도 가면 반경사, 급경사가 나옵니다. 화학산 정상까지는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오늘 산행거리는 5.8km이고 소요시간은 휴식시간 포함하여 2시간 30분 소요되었습니다. 그럼 화학산하고 같이 가보실까요?
이 길로 가는 거 맞아?
어,
아, 날씨 좋구만. 왜 등산로 입구라고 왜 안 써 있어?
유튜브에서 오른쪽으로 가라 했어. 오른쪽으로.
여기?
어.
길이 세 개인데?
저 비석 보이는 데로 가랬어.
아, 장미도 있고. 이런 데서 살고 싶지 않아?
아니, 싫어.
아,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되는 내가 말하는 게 왜 있냐, 그거였어. 안내도.
화학산 등산 안내도. 현재 위치.
이거 11월 1일부터는 통제래. 지금 10월이잖아.
그래?
봐봐. 11월 1일부터 12월 15일 45일간 통제래.
그렇구나.
2.6km. 짧네. 2.6km면 얼마 안 가도 되겠네.
2.6km,
응. 2.6km면 그냥 뭐 어제 절반 코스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어젠 4. 몇 킬로였잖아.
4km, 4.2km.
그러니까 어제 3시간 넉넉하게 3시간이면 충분하겠네. 이거 당근밭 아니야 저거?
당근?
고사리인가?
고사리 같은데?
당근도 저거야.
당근은 이게는 이파리가 너무 커.
그런가? 고사리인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었는가 본데. 여기가 원래 밭이었는데 그걸 안 하나 봐.
관리를 안 하니까.
사람이 다 측면글로 막, 아이고, 그게 문제야. 옛날에는 다 그 밭으로 써서 콩 심고 했을 텐데.
선크림 안 바르고 왔잖아.
차에 있잖아.
햇빛에 피해 다녀, 그럼.
마스크 벗지 말아야겠다.
응. 간식 먹을 때만 얼른 가. <laughs> 당신은 딱 좋네. 눈 가리고 코 가리고. 사진 찍을 때 하고 뭐 먹을 때만 벗어.
근데 몇 시 출발했어?
봐봐. 몇 분이야?
8시 43분이니까 우리가 10분 전에 30분에 출발했다.
40분에 출발했다 치고.
8시 반에 출발했다고 보고,
반은 아니야. 40분에 출발했다고 보고.
새소리도 나고,
응. 물소리는 안 나네.
1시간 30분씩 걸려?
평지.
어제 2.6km 1시간 만에 갔는데, 중간까지.
이건 산이니까 저기 1시간 잡고 내려올 때 1시간 잡고.
운동기구하고 의자도 잠깐 쉬었다 갈까?
어. 아, 그러니까.
커피 한 잔 먹자.
아니, 이정표가 있어야지 가지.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뭐 먹을 거야?
아휴, 힘들어. 물.
운동을 지나왔잖아.
여기 운동기구잖아.
쭉. 응.
계속 가잖아, 앞으로.
어, 직진이네. 10분이라 그랬지.
여기 가다 보면은 급경사, 600m 급경사, 완만한 길 900m. 근데 완만한 길도 엄청 가파르다고 그랬어.
아니, 오늘은 바쁘지 않잖아. 천천히 갔다 천천히 오게.
작년 이맘때 대둔산 간 거 알아?
그때는 갔겠지? 이제 단풍 들었으니까.
대둔산을 약간 10월 말쯤에 가서, 그래서 단풍에 들은 데는 이뻤는데, 대둔산 단풍도 이쁘다고 하던데?
엄마는 그 강변공원 있잖아. 데크길. 그걸 1시간씩 날마다 걷는댄다.
그래?
응.
궁금한 데 있어. 그 정도, 한 시간 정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걷는 건 좋지.
응, 하루에 1시간 정도.
그냥 뭐 천천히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응, 천천히. 응. 여기서부터가 가파른 길이네. 약수터 여기가 쉼터래.
급경사로 갈 거야?
급경사 600m. 아, 망경사로 가자.
어. 망경사로 갈까?
어, 900m로 가자.
300m 더 가는 거야?
어. 그럼 끝인 거야? 정상이?
응?
끝인 거야?
그래.
그래도
600m만 가면 돼. 900m만 가면 돼, 이제. 일리 가면 900m만 가면 돼.
사람들이 절로 갔나 보다.
내려올 땐 저리 내려올까?
싫어. 여기 단풍 들었네, 자기야.
그러게, 다 문제없네.
오메, 단풍 들겠네.
김영랑.
위에서부터 든다니 저기도 들고 여기도 들어.
응.
예, 경희가 얘기하잖아. 엄마 없을 때 내가 도시락 소풍 가는 아마 콩자반을 싸줬다고 그런 말 하잖아.
어.
그러니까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가 애가집 갔나 어쩔 수 없어서 이제 가야 되니까 그냥 있는 반찬에 밥해서 그냥 싸준 것 뿐이지 <laughs> 뭐 그렇게 집안일을 도맡아서 하지는 않았어. 그래도 나름 유튜브에서 본 것보다는 길이 좋은데? 나는?
경사가 있잖아, 경사가.
아, 이 정도야 뭐. 내가 본 거는 저쪽으로 올라간 건가 보다. 급경사로 올라간 거 봤나 봐.
완경사가 아니잖아, 이거. 여긴 급경사잖아.
아, 이 정도야 양호하지. 모산도 이것보다 더 했지. 돌덩이들이 많아갖고. 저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와, 힘들어.
천천히 와. 다 왔다.
뭐가 나와.
풍차. 풍차 보이지?
어.
내가 다 온 거지.
와.
저 정상에 가면 더 잘 보여. 얼른 와. 얼른 와. 봐봐, 자기야.
뭐가 멋있어?
봐봐, 구름에 싹.
구름이 쫙.
이거 보러 오는 거지.
구름이 예술이다, 구슬이, 구름이. 여기는 날개가 약간 흰 건가?
이거?
어, 원래 그런 건가?
원래 그런 것 같은데? 왜 저 두 번째 있는 건 안 가네?
다
근데 얘가 제일 잘 가네.
고장났다.
다 고장난 거야?
아닌가?
다 안 가네. 두 개만 가잖아.
둘, 넷, 여섯, 여덟, 10개네?
근데 풍차가 얘하고 쟤만 돌고 나머지는 다 안 돈다고.
아니야, 땀이 조금씩 돌아.
그래?
슬로비도 돌고 있다. 1, 2도 올라오나?
그런 것 같은데, 자기야? 여기서, 아니, 여기서 찍어야지. 아, 근데 햇빛이 가려서 떨어지지 않으려나? <laughs>
떨어지겠어.
찍어줘봐. 찍습니다. 고개 들고, 둘, 셋. 햇빛 때문에. 옆에, 옆모습. 됐어. 다시 한번 찍을까? 뒷모습은 안 찍어? 어. 저쪽 가서 찍자, 찍자. 근데 이렇게 묘가 있는 줄 몰랐네, 나는. 아니면 저다가 해도 진짜 왜 햇빛 여기다 이렇게 해놨어?
안 그래?
8시 40분에 출발했잖아.
1시간 20분 왔네.
20분?
아니지, 쉬고 사과 먹고 빵 먹고 뭐 쉬어서 그렇지 1시간이면 오겠네. 안 쉬고 오면. 우리도 여기 와서 막 사진 찍고 했어 그렇지. 여기서 그걸 하나 봐, 자기야. 캠핑을.
여기서 캠핑하나 봐.
그러니까 막 사진 찍은 거 보면 막 이렇게.
얘는 잘 돌아가네.
하루하루가 참 바쁘게 흘러도 웃을 일
내가 그랬잖아. 얘하고 쟤는 잘 들어가는데,
어,
하나쯤은 있잖아.
난 차가 또 가끔씩 돌긴 하는데, 안 돈다.
어.
넘어지면 일어나면 되고 눈물은
엄청 잘 돌아, 얘만. 여기 돈다, 야.
아니, 도는데 걔네들은,
흘리고 훌훌 털면 돼.
천천히 돌다. 다 돈다, 다.
주저앉지 마, 괜찮아.
다 도는구만. 저기 산은 무슨 산이야?
쉬어가도 인생은 계속돼.
바위산은? 뾰족뾰족뾰족하는 산.
100점짜리 사람은 없어. 나는 나대로 충분하지.
여기 해가 넘어갈 때 장관이겠다.
내가 그랬잖아.
인생 뭐 있나 부딪혀보는
해돋이랑 해넘이를 보러 오는 사람 많다고.
여기 텐트 치고
거야.
어.
오늘도 나답게 웃어보는 거야.
백패킹?
백패킹 하려고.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닌데 하고픈 거 하면서 즐겁게 살자.
어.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작아도 반짝이는 별이야. 내일이 조금 두려워도 나는 나니까 멋지게 살아본다. 남들 눈치 볼 시간에 내 마음 한번 들여다봐. 남보다 느려도 괜찮아. 나만의 속도 나만의 길이지. 실패도 배움이 되는 걸. 그게 바로 살아가는 맛. 세상은 넓고 길은 많아. 오늘도 다시 출발이야. 인생 뭐 있나 부딪혀보는 거야. 오늘도 나답게 웃어보는 거야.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닌데 후회 없이 지금을 살아보자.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흔들려도 꺾이지 않아. 힘들 땐 잠시 쉬어가도 결국 다시 해낼 나인걸. 무너질 듯한 그 밤도 지나고 나면 아침이 와. 나를 믿는 그 순간 기적이 시작돼. 인생 뭐 있나 부딪혀보는 거야. 하루를 통째로 웃어보는 거야. 바람 불어도 괜찮아. 내가 걷는 이 길이 정답이야. 나는 빛나는 사람이야. 오늘도 나답게 살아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이야.